이번에는 매쉬 분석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방금 전에 노드 분석법 우리가 배워본 거와 마찬가지로 이것도 step by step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쉬 분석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 특정 mesh에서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이용해서 분석하는 기법인데 아까 노드 분석법이랑 뭐가 달라졌어요? 노드라는 게 mesh로 달라졌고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이라는 게 전압 법칙으로 달라졌죠? 그래서 step by step도 구성 요소가 같은데 그것들만 살짝씩 달라졌어요. 그래서 스텝을 익히고 거기에 따른 팁 챙겨서 문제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일단 미지수를 우리가 파악해야겠죠. 미지수 개수 파악하는 거는 쉬워요. 여기 mesh, essential mesh 하나, 둘, 셋, super mesh 하나. 미지수 개수는 두 개인데 그거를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회로에다가 뿌려서 다 표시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표시를 해야 되냐 라고 할 때 방향은 우리가 임의로 결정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하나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 표시를 할게요. 여기서 웬만하면 전류원이랑 같은 방향으로 표시를 하는 게 좋아요. 여기서 두 번째 IM1, IM2. 그런데 그럼 요 마지막 거 왜 내가 같은 방향으로 하면 좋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요거를 표시할 때 요거랑 요거랑 같은 방향이면 마지막 거는 그냥 요거 빼기 요거 요런 식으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7-IM2, 얘 같은 경우도 같은 방향으로 전류원이 있으면 다들 전류원의 방향을 따라가게끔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류의 방향을 설정했고 미지수 두 개 파악한 것만큼 다 완벽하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스텝 2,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적용한 루프를 선택해요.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이 뭐였죠? 어떤 한 루프를 따라 한 방향으로 전압 변화를 모두 더한 거의 합은 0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아까 노드 분석법 때도 뭐라 그랬어요? 그 전류를 알 수 없는 branch는 피하라 그랬죠? 여기서도 전압을 알 수 없는, 전압 변화를 알 수 없는 component, 즉 전류원 놈은 피해야 돼요. 그래서 분석할 루프를 피하고, 분석할 루프의 개수는 몇 개를 설정해야 될까요? 키르히호프 법칙 한 개당 식이 하나 나오니까 우리가 미지수 개수 두 개니까 미지수 개수만큼, 즉 두 개의 루프를 골라야 돼요. 두 개의 루프 전류원 피해서 어떻게 고를 수 있을까요? 요거 하나 고를 수 있고, 요거 하나 고를 수 있고, 요거 하나 고를 수도 있네요. 이렇게 세 개나 고를 수도 있는데 우리는 두 개나 필요하니까 이 중에서 우리가 하기 쉬운 거 딱 두 개만 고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거. 이제 전류 방향에 따라 저항에서 전압 상승과 하강, 이거를 먼저 결정을 해줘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런 애들은 쉬워요.
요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IM1 이렇게 아까 흐른다 했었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IM1밖에 없으니까 전류 방향이 요 방향이다 라고 생각하고 V 플러스 마이너스 요런 식으로 표시를 하면 돼요. 근데 요런 애들이 문제죠? 우리가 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고 했을 때 여기랑 방향이 똑같으니까 다행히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표시하기가 쉬운데 만약에 방향이 다르다. 얘 같은 애 여기에 만약에 저항이 있었어요. 그럼 어떻게 됐겠어요? 얘는 요로 흐르고 얘는 요로 흐르는데 그럼 둘 중에 하나를 큰 애를 임의로 잡아줘야 되겠죠? 우리가 아까 그 노드 분석법 할 때 VA의 크기를 대충 잡는 거 그거랑 똑같은 단계예요. 그래서 어떻게 잡느냐는 상관이 없지만 그거를 어떤 거든 하나는 정해줘야 된다는 거죠. 정해서 뭐 어디가 어디보다 높거나 낮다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돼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종속 전압원이기 때문에 뭐 여기가 높은 게 자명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표시를 안 하고 분석해도 되지만 저항에 껴있는 데에서는 전압 상승 강하를 꼭 표시를 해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키르히호프 전압법칙 적용해서 문제 풀면 되겠죠? 그러면 다시 표시할게요. 전류 이런 식으로 흐르고 IM1 여기서 어떤 식으로 전류원 같은 방향으로 IM2 여기 얼마예요? 여기도 전류원 같은 방향으로 7-IM2. 네, 이런 식으로 세웠죠? 그러고 나서 이제 루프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둘 다 시계 방향으로 잡아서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전압 변화 상승이죠. 플러스 12. 그 다음 얼마예요? 여기서 여기로 넘어오는데 지금 아까 쓴 거 날라갔으니까 또 헷갈리죠. 전압 상승 강하 요거 회로에 꼭 표시해 주셔야 돼요. 여기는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러면 이제 아래서 올라왔어. 그럼 또 전압 상승 얼마만큼? 8 곱하기 IM1 플러스 IM2. 네, 그 다음 얼마예요? 4IA만큼 전압이 상승했네요. 근데 IA가 뭐죠? IM1이랑 똑같죠? 그러면 여기서 4IM1 마지막은 마이너스 5. 이게 0이다. 요게 첫 번째 키르히호프식 되겠죠? IM1과 M2에 관련된 거. 그럼 두 번째는 루프를 요렇게 잡을 거예요. 요렇게 잡은 루프에서의 장점은 뭔지 아세요? 이 루프 안에서 다른 애들은 다 독립 전압원이고 그 미지수 하나는 IM1밖에 없는 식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연립방정식 할 필요 없이 여기서 IM1 바로 튀어나오죠? 그거 여기다 대입하면 끝나요. 근데 만약에 두 번째 것도 우리가 루프를 요런 식으로 전압 루프 분석할 걸 잡았다. 이러면 또 IM2 들어가는 IM1 둘 다 들어가 있는 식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짜리 연립방정식을 풀어줘야 돼요. 귀찮죠? 그래서 요런 전압 루프를 잡는 것도 쉽게 잡는 게 팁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전류가 하나밖에 없는 애로 하나쯤은 들어가 있게 루프를 잡아라. 그래서 맨 처음에 얼마예요? 12. 그 다음 전압 강하네요. 마이너스 4 IM1. 그 다음에 얼마예요? 마이너스 5는 0. 그러면 여기서 답 나오죠? IM1 얼마예요? IM1은 4 IM1이 12 빼기 5, 7이니까 이거는 7 나누기 4 암페어. 그리고 IM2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적용하면 나오는데 그건 계산이 복잡하니까 지금 일단 생략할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끝까지 결론 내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의문점 스텝 1에서 초기 매쉬 전류 방향을 다르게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 상관없다고 했죠? 근데 진짜 상관없는지 한 가지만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IM1 방향 아까 시계 방향이었는데 이번에 반시계 방향으로 잡을게요. 그렇게 했을 때 IA가 아까 얼마 나왔죠? IM1 equal IA인데 IA가 4분의 7 암페어가 나왔어요. 4분의 7 암페어가 이쪽 방향이죠? 그러면 이거 풀었을 때 IM1이 마이너스 4분의 7이 나와서 결국 IA가 똑같은 방향으로 4분의 7인지 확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M1 여기 웬만하면 전류원이랑 똑같은 방향으로 IM2 여기는 7-IM2인데 노드로 잡을 것도 아니니까 일단 비워놓을게요. 자, 그러면 전압 분석하는 거 세어봐야죠. 여기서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 일단 여기서 전압 강하 어떻게 일어나는지 봐야 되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여기서는 이쪽으로 흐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흐르죠. 근데 이렇게 잡아놓은 게 아까우니까 저는 IM2가 IM1보다 더 크다라고 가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쪽이니까 아까랑 반대로 전압 강하 상승 표시해야겠죠. 스텝 3 끝. 그럼 스텝 4에서 이제 그 노드 루프 잡아서 풀어볼게요. 루프 작은 거 어떻게 잡을까요? 얘 빼고 있는 애 아까랑 똑같이 요거랑 요거 똑같이 잡을게요. 맨 처음에 플러스 12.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차근차근 말씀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전압 아래서 위로 상승되죠. 일단 그러면 상승되니까 플러스 8이에요. 근데 그 전류는 얼마로 해야 될까요? 요 방향으로 흐르는 전류가 얼마인지를 알아서 그걸로 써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전류를 요 방향으로 궁극적으로 흐른다고 했으니까 전압 방향을 이렇게 쓴 거죠. 그럼 요 방향의 전류 뭐예요? IM2 IM1 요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 지나요. 그러면 4IA인데 IA가 지금 얼마예요? 마이너스 IM1이에요. 마이너스 IM1이에요. 그럼 4IA라는 말은 일단 요 부호 그대로 따라가요. 괜히 헷갈리게 하지 말고. 그럼 플러스 4까지 쓰고 거기에다가 안에 있는 애를 마이너스로 대입하는 거죠. 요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마이너스 5는 0 요런 식으로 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루프 요렇게 크게 잡는 루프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12 올라가고 플러스 12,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어떻게 돼요? 전압이 상승이 일어나죠? 플러스 4, 그 다음에 IM1, 그리고 여기서 여기로 내려올 때 마이너스 5는 0. 그러면 IM1은 얼마예요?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4분의 7 암페어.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럼 마이너스 4분의 7 암페어에서 끝내면 절대 안 돼요. 요거에 대입을 해서 결국에 IA는 플러스 4분의 7 암페어. 사실 이 문제 풀 때는 지금 와서 말씀드리지만 모든 거 잡아서 모든 식 다 세우지 않고도 IA를 구하라는 문제에 대해서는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괜한 시간 낭비를 한 걸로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요거는 여러분들에게 매쉬 분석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나중에 진짜 우리가 시험 문제를 푼다 그러면 풀어야 될 거 구해야 될 것만 딱 본 다음에 요거 구하려면 어떤 루프 잡아야 되지? 그래서 루프 한 방에 나오네? 라고 답을 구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스텝 2에서 분석한 루프를 다르게 잡았거나 아니면 방향을 다르게 설정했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번에는 아까랑 똑같이 방금 전 거랑 똑같이 잡을까요? 아니면 처음 걸로 잡을까요? 네, 매쉬 전류는 처음 걸로 잡을게요. 제가 recommend하는 방식이니까. 자, 여기 IM1, 여기 전류 방향으로 IM2, 요거 자꾸 연습하셔야 돼요. 네, IM2 잡고 이번엔 분석할 루프의 방향을 다르게 설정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알죠? 요거 하나만 구하면 사실 IA 구하는 거 알잖아요. 그래서 딱히 요거 가지고 식 세우는 중간 과정 생략을 하고 여기서 바로 루프 방향 다르게 설정하는 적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루프 여기서 시작할게요. 그래서 요거 전압 표시는 해야겠네요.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전류 요로 들어가니까 그럼 여기서 요로 넘어간다. 그러면 전압 상승 나오죠? 4 I M 1 그리고 여기로 갔어요. 그러면 전압 강하죠? 12. 그 다음에 다시 상승 5는 0. 그럼 IM1은 4분의 7 암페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방향 똑같죠? IA. IA는 결국 어떤 방향으로 풀든 4분의 7 암페어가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싹 훑으면서 스텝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매쉬 분석법이라는 건 뭐냐? 매쉬, 특정 mesh에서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이용하여 회로를 분석하는 방식. mesh라는 거는 요런 하나의 창문들이고 그거에 essential mesh에서 미지수 개수 어떻게 잡는지 알죠? 그래서 첫 번째, mesh마다 전류를 미지수로 표시한다. 상수 전류원이 껴있는 애는 그 super mesh를 이용해서 그거를 생략을 하고 그 전류원을 이용한 그런 값으로 미지수를 설정해 줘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방향 또한 임의로 설정해도 되는 거 방금 전에 우리 알아봤죠? 그리고 두 번째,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적용할 루프를 선택한다. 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돼요? 전압 법칙의 경우에는 모든 전압 상승 강하를 알 수 있는 component들로 둘러싸인 루프를 골라야 되겠죠? 그 안에서도 더 좋은 건 뭐다? 우리가 식을 간단하게 세울 수 있게 전류 하나로만 구성되어 수 있는 루프가 있으면 그쪽을 하나라도 더 껴라. 그런 식으로 하면 식이 간단해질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전류 방향에 따라서 저항의 전압 상승, 강하 표시해라. 전류 방향 어떻게 따진다 그랬죠? 두 개의 매쉬 전류가 만나는 지점에서는 우리가 임의로 어떤 게 더 큰지 설정을 해줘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거 설정한 거에 따라서 저항마다 V 플러스, V 플러스 이렇게 써야 우리가 전압 법칙 적용할 때 그거 실수 안 하고 다시 한번 생각 안 할 수 있게 빠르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적용해서 전류 구하기. 요거 할 때 미지수 그냥 신나게 그냥 다 때려서 다 풀어도 되지만 우리가 정답 구할 수 있는 거에 가까운 답이 한 방에 나올 수 있는 루프가 있다? 그럼 그거 먼저 푼다. 요런 식으로 해서 매쉬 분석법 되어봤습니다.